긴장했나 봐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네, 저는 사단법인 정신장애와 인권 파도선에서 동료 상담가로 일하는 오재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도손 소속 동료 상담가 정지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바야흐로 23년 전입니다. 1997년 24? 25? 그때쯤일 거예요. 그때가. 내가 집에서 난동을 부리고 도망쳤거든요. 무서워가지고 너무. 어머니가 저를 욕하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욕을 하니까 <laughs> 나를 보고. 그래서 놀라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어머니가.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너무 무서워. 모든 게 다 무섭더라고요. 식사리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이상한데요. <laughs> 산골짜기 있어요. 거기 입원했었다가 한 3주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거기서 퇴원해가지고 서울대학병원을 가고 그렇게 됐어요.
그때 증상이 너무 심했고 엄마 아빠랑도 말을 전혀 안 들었고 왜 내 말을 안 들어주냐부터 시작해서 흥분도가 이 정도 됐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났는데 이게 내려오지가 않는 거예요. 감정 조절이 안 되기 시작했어요. 어떤 처음 보는 남자분 두 분이 덩치가 되게 좋으신 분이 저희 집에 오셨어요. 오전에. 제가 맨발로 신발도 못 신고 이렇게 질질질질 끌고 갔는데 이제 선생님을 만났는데 선생님이 아, 입원하셔야겠네요. 땡땡님 입원하셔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저한테는 별다른 설명이 없어요.
지금 뭐예요, 진단명이?
저 현재 조증을 동반한 조현 정동장애예요. 네.
뭔가요?
조현병, 양극성 정동장애를 조울증의 다른 말로 그렇게 부르거든요. 네.
조울증 같은 경우에는 이게요. 그러니까 감정 상태의 센서가 고장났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조증이 왔다 그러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간 상태가 되면 갑자기 밖에 나가고 싶거나 막 돌아다니고 싶거나 갑자기 돈을 많이 쓴다거나 쇼핑을 갑자기 미친 듯이 한다거나 그렇게 하다가, 그리고 제가 막 최고인 줄 알아요. 막 내가 뭘 하면 다 이뤄낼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을 막 좀 과도하게 그런 생각을 해요. 갑자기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내려가요. 갑자기 자살 충동이 일어나요. 막 죽고 싶어요. 막 왜 살지? 막 갑자기 에너자이저가 됐던 몸이 아무것도 못하겠고 누워 있어야 되고 멍해지고.
조현병은 5가지 타입이, 옛날에 SPR이었을 때는 5가지 타입이었는데 지금 달라졌거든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5가지에서 2가지밖에 몰라요. 편집증적인. 계속 생각이 꺼리꺼리꺼리 이렇게. 또 하나는 undifferentiated schizophrenia. 차별화되지 않은 뭔가 정신분열이긴 한데 어디에 넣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전 2개 받았거든요. 그 2개를.
듣기 시작한 거는, 제대로 듣기 시작한 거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아버지가 지금 부산 양산에서 빵 공장을 하시는데 이제 전혀 엄마랑 오빠들이랑 동생들이 저를 아예 무시를 하고 그런 언어적인 폭력, 그리고 둘째 오빠가 언제 한번 저를 좀 심하게 폭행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부산으로 데려가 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지냈는데 거기서 갑자기 증상이 발병이 됐는데 신부님이랑 거기 있던 주방 이모들이 아빠 몰래 한쪽 방에다 가둬놓고 숟가락 이렇게 끼워가지고 못 나오게 하는데 그때 갑자기 저 입원시켰던 수녀님 목소리가 사비나야 이렇게 딱 들리는 거예요. 엄청 큰 소리로. 그래서 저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이렇게 발발발 떨고 있는데 다시 또 사비나야 사비나야 누가 부르는 것 같은 거예요. 막 이렇게 문을 막 이렇게 흔들었어요. 근데 아빠 그림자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아빠가 나를 그냥 지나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엄청 막 울면서 제발 꺼내달라고 해서 꺼내주셔가지고 아빠 나 서울 가고 싶어 해서 가다가 제가 또 충동적으로 문을 연 거예요. 그래서 막 미친 듯이 한 빌딩 같은 데로 올라갔어요. 옥상으로. 그래서 죽으려고 딱 손 잡고 있었는데 아빠가 막 울면서 서울 가자 서울 가자 하는데 아무것도 듣기가 싫은 거예요. 이때까지 살아온 그것부터 그냥 다 싫어졌어요. 그냥 엄마 아빠도 싫었고 그러면서 환시도 보이고 그냥 의자 그림자인데 약간 갑자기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변해가지고 보여가지고 막 대화도 해보고 하면서 그러면서 그 그림자를 친구 삼아 항상.
처음에는 어머니가 저를 욕하는 소리를 들어서 무서웠고, 그 다음에는 형이 좀 무서웠고, 형의 소리 때문에. 그 다음에 삼촌, 길 가는 사람들도 무서웠죠. 가장 많이 기억이 나요.
기억에 많이 남는 소리는 어떤 소리가 있을까요?
음악 소리가 들렸어요. 오페라 아리아가. 아버지 말씀이 5명이 될 뻔했, 지금 3명이거든요. 자식이. 2명이 없대요. 낙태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중에서 1명이 이태리에 있다고, 옛날에 소리 심할 때 이태리에 있는 트레비 분수에서 12시만 되면 나와가지고 점심 먹는 여자애가 있는데 걔가 네 누나다. 그러면서 그 뒤 배경 백그라운드 뮤직으로는 오페라 토스카의 오묘한 조화, 이게 쭉, 눈물 나더라고요. 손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Recondita armonia. 20대 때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게 생각이 나네요. 그 음악이 생각나네요. 또 한 누나는 광화문이랬다. 지금은 나오는 광화문이, 저기 광화문 황룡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광화문이.
우리한테는 현실인데 의학적으로 보면 망상이에요. 망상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혹시?
모르겠어요.
잘못된 믿음. 그 사회 문화를 통찰해 봤을 때 그 사회 문화에서 꺼낼 수 없는 잘못된 믿음. 우리나라에서는 망상이지만 이태리에서는 정상일 수가 있어요.
아니지.
예. 문화적인 차이가 상당히 중요해요.
맞아요.
저는 환청이나 환시는 못 느껴봤는데 망상인지 아, 내 인생은 도대체 뭘까라고 고민 한창 하고 있을 때 사주 공부를 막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렇지는 않을 수도. 음, 음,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가 저희 엄마 아빠가 해외 여행을 미국으로 가셨었던 때였는데 혼자 집에 있었어요. 근데 아빠 엄마의 사주를 이렇게 분석하고 보니까 지금 순간에 아빠가 그 나라에 있으면 위험에 처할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또. 약간 굿 같은 비슷한 거를 막, 아, 춤 춰야겠다. 막 춤을 막 이런 땅에 자극을 주면 그 안 좋은 일이 해소가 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디서 공부를 하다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바닥에 자극을 줘야겠다라는 생각에 막 뛴 거예요, 저는. 갑자기 제가 저도 모르게 문 앞에 지금 돌아가신 외할아버지가 와 있는데 지금 너무 춥다고 사시나무 떨듯이 덜덜덜덜 떨면서 옷도 안 입고 지금 서 있다고 문을 열어달라고 한다고 제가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했더니 엄마도 놀래서 문을 이렇게 열었어요. 근데 솔직히 보이는 건 없었어요. 사실은 제가 뭔가를 본 건 아닌데 환시를 본 것도 아니고 환청이 들린 것도 아닌데 왜 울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망상이라는 거는 실제 일어난 일이 아닌 만들고 머릿속에서 일어난 일이 실제인 것 같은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아닌 걸. 네, 좀 그런 건데 저는 그런 걸 좀 그런 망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그럼 약을 먹으면 안 들리거나 안 보여요?
네. 전혀요.
그렇진 않아요.
네. 그냥 그나마 줄여주는 거예요. 강하게 매겨가지고 줄여주는 거예요. 제가 너무 지금도 조금 걱정이 되고 무서운 게 사람들의 목소리를 기억을 하잖아요. 그럼 그 목소리로 얘기를 해요. 너도 이제 갈 때 됐다. 네. 그러니까 갈 때 됐다고.
환청이나 환시가 있으면 이 사람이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게 힘들 거야.
맞아요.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 편견을 깨고 싶어요. 네.
음,
어떻게든 도움을 주려고 막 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환청하고 환시랑 살아가고 있지만 여태까지 살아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때도 있고.
글쎄요, 비장애인 입장에서 보면은 어느 정도의 선입견은 보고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냥 너무 무겁게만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증상적인 면을 너무 딱 꽂혀서 이렇게 바라봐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건드려 주지 않았으면 하는, 병에 관련된 거에부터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일상적인 부분부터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어떻게 지내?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이 제일 살맛나게 사는 것 같아요. 정말 동료 상담가로서 활동을 하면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아픈 상태이지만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고 사회생활을 당당하게 하고 있고 이렇게 이런 자리에 와서 내 얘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
그러면 지금도 들으세요?
아니, 안 들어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안 들려요. 예. 안 들린 것이 음식물 쓰레기, 5년 된 거 같네요. 예. 일하면서 안 들리게 됐어요. 그다음에 대화, 그다음에 여행인데 여행은 좀 비싸가지고 <laughs> 여기도 여기 같이 보면은 저하고 비슷하신 분들 같이 있어서 좋고, 월급도 세요 여기가. 예, 여기도 좋고 그냥 소리 다 사라지고 기쁘더라고요. 텅 비었어요 몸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텅 비었어요. 느껴지지 않아요 편해진 거? <laughs> 예.
아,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